짠! 첫 출하된 새우 먹어볼게요. 이야. 음. 음. 음.
탕탕 후루후루. <laughs> I love you. 마지막 한 입. 여러분, 첫 출하한 새우 먹어봤는데 진짜 싱싱하고 너무 맛있어요. 혹시 여러분도 드시고 싶지 않으신가요? 저희 프로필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
John Honey, John Honey, John Honey.